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자들의 특징 Top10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째, 부자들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능력이 뛰어나다. 둘째, 부자들은 성공에 대한 열망과 포용력이 강하다. 셋째, 부자들은 리더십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고 있다. 넷째, 부자들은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추구하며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 다섯째, 부자들은 위험을 감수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는 능력이 뛰어나다. 여섯째, 부자들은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 일곱째, 부자들은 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투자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여덟째, 부자들은 타인과의 협력과 네트워킹을 중요시하며 소통 능력이 뛰어나다. 아홉째, 부자들은 자신의 열정과 노력으로 성공을 이루는 데 헌신한다. 마지막으로 부자들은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는 데 주력한다. 이렇게 부자들의 특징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도 부자의 길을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부자들의 특징들을 배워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성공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함께 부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노력하며 성공을 향해 나아가 보세요. 감사합니다.